자, 안녕하세요. 인천여우입니다. 오늘 월요일이죠. 아침에 가볍게 신문 좀 읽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부품사 <clears throat> 반도체 난에 원자재값 폭등까지 거의 죽기 직전이다. 이런 얘기 나왔고요. 내년에 신차 가격이 5% 오른다. 전세계 카플레이션 덮치나. 자동차에다가 이제 인플레이션을 갖다가 <clears throat> 같이 엮어서 카플레이션 단어도 참 잘 만들죠. 해외 주식 세금 줄이려면 손실난 종목도 함께 파세요. 그러니까 이제 수익 난 것도 있는데 손실난 것을 팔면 손실난 것을 갖다가 과세 표준에서 좀 제해준다는 얘기죠. 감해준다는 거. 수익 많이 나와서 세금 좀 줄이려 그러면은 수익 난 것도 팔지만 손실난 것도 함께 팔아라. 그런 얘기 되겠죠. 요거는 한번 볼만하네요. 캐시우드가 유전자 가위 기업이 시총 1조 달러로 성장할 것이다. 1조 달러면 1000조입니까? 1000조? 우리나라의 툴젠이 지금 상장 저거 하는 것 같은데, 툴젠 유전자 가위. 유전자 가위 기업이 시총 1조 달러로 성장할 것이다. 요것도 이제 공모 때부터 시작해서 상장했을 때 또 관심을 많이 끌겠는데요. 자, 유전자 가위 기업 캐시우드가 얘기했으니까. 테슬라로 대박난 캐시우드가 또 유전자 가위 기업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크리스토퍼 테라퓨틱스, 크리스퍼 테라퓨틱스. 요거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 크리스퍼 테라퓨틱스 관심 가져볼 만하다는 얘기죠. 비트코인 거품이 꺼지는 지구다. 4만 달러 지켜낼까 그랬는데, 그래요. 지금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밍거 이 양반도 좀 싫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워렌 버핏과 같이 이제 뭐 2인자 밍거 비트코인을 아주 호평하고 있죠. 저는 뭐 가치 저장의 수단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왜 가치 저장의 수단이냐? 가격 변동성이 그렇게 큰데 그게 가치 저장이 돼? 그게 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헝다그룹이 디폴트가 불가피하다. 결국 백기를 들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해체 수순에 들어가. 제가 이 헝다그룹은 벌써 지난 여름부터 결국엔 부도날 거다 그랬죠. 저런 거를 우리 많이 봤잖아요. 빚에 쪼이기 시작하면 결국 부도나더라. 디폴트 불가피. 오늘 뭐 헤드라인 보니까 3천억을 못 갚는다 얘기 나왔더라고요. 희토류로 만리장성을 쌓는 중국, 세계 최대 회사 설립한다. 뭐 일본이 투자 장벽을 높인다. 기술 유출 차단. 그다음에 바이든과 푸틴이 7일날 영상회담을 한다. 또 회담을 하네요.
중국이 민주의 보편 모델 없다. 뭐 그런 얘기 있고. 그 밑에 카자흐 대통령이 원전 건설하겠다. 카자흐스탄, 우크라이나, 카자흐스탄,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는 옛날에 그 원자탄을 전부 그 국제에다 반납을 해버렸는데, 자, 어쨌든 간에, 카자흐 대통령이 원전 건설하겠다. 이런 얘기 나왔네요. 그 옆에 있는 그림은, 그 그림 옆에 보면 요거 있죠, 요거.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화산재래요. 화산재, 화산재. 예, 누가 사진 찍었는지 잘 찍었네요. 화산재. 메르켈의 눈물에 어서, 백신 접종해달라. 이제 메르켈이 물러나는데 마지막 당부는 백신을 좀 접종해달라. 팟캐스트의 영상 메시지. 화이자가 영국 정부와 계약 비밀 유지 합의했다. 화이자. 그런 얘기를 하네요. 메르켈의 눈물의 호소. 백신 좀 받아달라. 백신 좀 제발. 예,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아침에 가볍게 제가 신문을 좀 읽어드렸습니다. 인상적인 것은 아까 그거 빠졌나? 반도체 얘기가 나왔었는데, 네이버 5년 내 일본 검색 쇼핑 1등 전략을 짰다. 네이버하고 우리 그 손정의, 네이버의 이해진 대표하고 손정의, 이해진 대표 얼굴이 좀 이상하게 나왔다. 그죠? 손정의 대표가 5년 내 일본 검색 쇼핑 1등을 전략 짰다. 뭐 그런 얘기 나왔는데. 그 다음에 아까 삼성전자 얘기 나왔었는데, 아, 그거 아니었나? 자, 그렇고요. 자, 그런 얘기가 나왔고, 또 한 가지 뉴스가 뭐 그런 얘기 나왔습니다. 삼성전자의 그 비메모리 말고 메모리, 요즘 비메모리 관심이 많은데, 메모리 쪽이 올해 아마 가장 관심 끄는 쪽이 아닐까. 물론 뭐 1분기, 2분기에 부진할 것이다라는 건 다 아는 내용인데, 항상 보면은 부진했을 때가 매수의 제로 타이밍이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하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하고를 또 이제 그 추천 종목으로 내놨네요. 해외에서. 그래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 어떤가 하는 거 좀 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아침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아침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 브리핑. 뉴욕 증시의 마감 모습부터 시작해서 쭉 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뉴욕 증시의 차트 모양 좀 보겠습니다.
다우지수와 나스닥 지수 차트 모습 좀 내렸어요. 다우지수가 이렇게 됐습니다. 다우는 좀 나왔어요. 다우는 0.17% 하락이니까 별로 내린 게 아니야. 물론 이제 그 전날에, 그 전에 좀 내렸습니다만은, 그 전에 거의 뭐 11월 달부터 시작해서 거의 한 달 동안 좀 내렸죠. 다우가 쭉 내렸고, 20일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다가 깨면서 급하게 60일도 깨면서 내려와서 120일까지 깨지는 이런 모습. 급하게 내려왔습니다. 급하게. 파동을 보면 이런 파동이에요. 내려왔다가 반등, 20일 지지 반등하려고 하다가 깨졌고, 여기서 지지할 줄 알았더니 개발을 해버렸고, 그리고 이제 거침없는 하락세, 또 오미크론 이런 식으로 됐단 말이죠. 그게 다우의 모습이었고, S&P 500은 조금 나아요. 그래도 체면을 차리면서 내려왔습니다. 주가가 다우에 비해서 굉장히 체면을 차리면 최근에 좀 오미크론 때문에 내려왔지, 그전에는 뭐 그런 대로. 나스닥은 잘 지키다가 지금 3일 동안에 팍 내려왔습니다. 60, 22선, 그러니까 차트 모양 보면은 참 그래요. 20일을 지키려고 막 노력을 하죠. 이때 보면은 아, 20일을 깨지는 않을 거야. 깨지는 않을 거야 하다가 그 다음에 요까지, 이게 언제입니까? 12월 23일까지 지키려고 막 노력하다가 깨져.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깨지면 어때? 반등해야지. 반등하다가 결국에는 20일을 돌파 못합니다. 이렇게 돌파 못하니까 팍 깨고, 60일 반등 나지면 다시 한번 60일 팍 깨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기술적이라는 게 뭔 의미가 있냐라고 얘기하지만, 거꾸로 얘기하면 다들 저걸 차트를 보고 있으니까 그 차트의 어떤 뭐랄까, 그걸 우리가 AI 해가지고 이제 뭐 로봇을 만든다 그러는데, 로봇이 내 수하야, 내 부하야, 내 종이야. 그러지만 어느 순간에 로봇이 주인이 될 수 있다. 그런 건가요? 그게 기술적인 모습이라는 게 우리가 그걸 이제 그냥 만든 거잖아요. 기술적인 거 만들었는데 거기에 노예가 돼가는 것 같아. 사람들이 이 차트를 다 보면서 20일을 깼어, 깼어. 돌파 못하는 거 아니야? 돌파 못하네, 돌파 못하네. 에이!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저 차트를 보고 있으니까 거기에 뭐랄까, 그걸 뭐 현혹됐다 그럴까? 거기에 조종을 받는다 그럴까? 뭐 그런 이제 의미의 흐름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이제 기술적인 게 어떤 분은 의미가 하나도 없다라고 얘기하지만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니다. 기술적인 모습도 반드시 우리가 고려해야 될 부분이다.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거기에 따라서 좀 행동하니까 그렇다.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스닥 내려왔는데 이제는 또 시장의 관심이 어디서 지지받을 것이냐라는 거죠. 나스닥이 이제 121평선 지지를 받는 듯 하지만 아래 꼬리 작았어요. 이게 오미크론 공포 때문에 그런지 아니면 파월 의장의 말 때문에 그런지 연준의 행보가 어떻게 될 것인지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어.
근데 하여튼 나스닥은 지금 최근 3일 동안에 급락이 나왔어요. 그러면 나스닥에 급락이 나온 이유는 뭘까? 금리 때문일까? 금리 때문도 아니야. 지금 금리를 보면은 제가 보여드렸지만 금리는 오히려 내려가고 있어. 금리는 실세금리가 지금 1.4가 깨지고 많은 비관론자들이 금리가 오를 거라 그랬는데 금리가 오르기는 그냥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1.4가 깨져버렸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얘기할 거야? 금리가 깨졌어? 그럼 금리가 깨졌으면은 달러 지수는 내려가야 되는데 달러 지수는 또 뭐 잘 안 내려가. 오히려 뭐 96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참 상황 자체가 복잡하죠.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은 또 이제 팍 깨져버리고. 시장이 어느 방향으로 가는 걸까? 금리가 연준은 금리를 올리겠다. 많은 사람들이 테이퍼링 빨리 하겠다. 경제지표가 생각보다 좋다 하면서 또 한편으로 또 오미크론 때문에 또 차질이 생겼다. 뭐 그런 얘기 합니다. 근데 오미크론이 또 한쪽에서는 그거 그냥 감기 같아. 감기 바이러스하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하고 그 두 개가 결합해가지고 태어난 사생아야. 변이는 변인데 가벼워. 빨리 전염되는데 가벼워. 가벼워. 엄청 가벼워. 그래서 오미크론 별거 아니야 라는 생각도 들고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고 또 한쪽에서 파월 의장이나 다들 뭐 테이퍼링 빨리 할 거야. 금리 빨리 올릴 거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것도 좀 불안한 요인이고 게다가 비트코인이 또 뭐 하락을 하고 그러니 주식시장의 심리도 좀 약해서 하락을 하고 그런데 그러면 금리 올라가야 되는데 금리는 또 내려가고 실세금리 이렇게 내려갑니다. 혼돈의 시기야. 혼돈의 시기. 실세금리 내려가고 그러면 금리가 내려가면 환율은 또 그러니까 달러가 지수가 내려가야 돼. 근데 달러 지수는 또 그냥 자리를 지키고 그래 조금씩 올라가기도 하고. 야, 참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요. 정말 <laughs> 어려워. 진짜 어려워. 요즘 정말 이건 무슨 암호를 푸는 것도 아니고 시장의 미래를 갖다가 또 현재를 갖다가 풀어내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여러 변수들이 같이 섞여 있는데 그게 예전의 통상적인 그 해석과는 다르게 움직이는 거야. 비트코인도 또 갑자기 내려갔는데 그냥 버블이 꺼지는 것도 아닌 것이 펀더멘탈도 강화되는 것이 또 지난 주말에 나온 또 지표들도 참 그래요. 지난 주말에 다 아시겠지만 지표부터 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지표.
지난주에 나온 지표죠. 고용지표인데, 아시다시피 나스닥은 좀 많이 내렸어요. 지난주 말에. 나스닥은 1.92% 내리고 다우는 0.17%밖에 안 내렸어. 비농업 신규 고용이 21만 명이야, 무려. 이야, 정말 실망이죠. 한 뭐 90만 명, 100만 명 증가해야 되는 것도 증가되면 좋은데 말이야. 뭐 50만 명 정도, 예상치가 57만 명이야. 근데 57만 명 증가에 크게 못 미치는 21만 명 증가야. 야, 이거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요? 57만 명. 예측을 잘못한 건가? 기대치가 57만 명이야. 그래서 한 70만 명 나와도 사람들이 좀 괜찮아졌고 이렇게 얘기할 건데 21만 명 증가란 말이지. 왜 그랬을까? 오미크론 때문에 그런가? 아닌데. 한 달치인데, 한 달치. 한 달치 오미크론 안 들어왔을 텐데. 참. 아마도 그때 코로나가 조금 좀 증가되는, 확진이 증가되는 추세에 있었기 때문에 미국하고 유럽이 그래서 그런 거 아니냐? 신규 고용. 사람들이 신규 고용, 코로나 자꾸 증가하는데 이거 고용해야 되는 거야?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하여튼 21만 명 증가. 크게 못 미쳤어. 크게 57만 명. 근데 또 실업률은, 이거 실업률이 약간 좀 저게 있지만, 실업률은 4.2%까지 개선돼서 4.2%면은 거의 완전 고용이에요. 완전 고용. 4%대는 완전 고용입니다. 미국은 지금 완전 고용이야. 실업률만 따진다면. 그리고 경제활동 참가율도 좋아졌어. 그래서 고용지표가 이제 한계에 온 건가? 신규 고용이 더 늘어나지 않는 그까지 온 건가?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실업률이 뭐 거의 이제 뭐 3%대가는 잘 안 가니까, 우리나라야 뭐 3%대가 실업률이 잘 안 내려가니까 이제 신규 고용이 거의 한계에 온 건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그렇고, 아까 얘기했지만 세인트 루이스는 총재 블러드 이 양반이 또 매파적인 얘기해서 인플레이션이 놀랍다. 아씨, 그래도 그 차도 지금 뭐 걱정하는데 또 이 양반마저도 인플레이션이 놀랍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실망이죠. 그러면서 그러니까 테이퍼링의 속도를 낼 수 있다. 테이퍼링의 속도를 낼 수 있다. 지금도 테이퍼링 다 속도 낸다 하면서 3월 달에 끝날 거야. 테이퍼링 이제 양적 완화 3월 달에 끝내버릴 거야. 12월, 1월, 2월, 3월 4개월 동안에 확 끝내버려. 그리고 6월 달부터 금리 인상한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근데 뭐 그건 가봐야 하는 거고. 그러니까 가장 강경파들이 6월 달 금리 인상 얘기하는 거고, 가장 비둘기파들이 그러니까 12월 인상을 얘기하는 거 그래요. 근데 뭐 그렇게 얘기하면 뭐해. 실세금리 내려가고 있는데 1.3%까지 내려갔어. 그러니까 이게 다 엇박자야. 이게 어떻게 된 게. 상당히 엇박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잘 모르겠어. 지금 혼돈의 구간이야. 혼돈의 구간.
11월 서비스업 구매관리자 지수가 69.2. 이것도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예상치가 65였는데, 그러니까 이제 소상공인들이 아니면은 뭐 서비스업 뭐 많이죠. 쇼핑, 그러니까 백화점도 호텔업 다 서비스업이니까. 구매관리자 지수가 69.1이라는 얘기는 이게 실세, 그러니까 시장 실세로, 그러니까 실제 시장에서 이루어지는 상황인데 이거는 가장 빠르단 말이죠. 그 서비스업이 엄청 좋아지고 있는 거야 지금. 사실은 좀 좋아지는 게 맞죠. 지금 우리가 보기에도 식당에 사람들이 많은데 제가 지난 금요일날 제가 나가봤습니다. 먹으려고 나간 게 아니라 시켜서 가져오려고. 최근에 제가 보니까 양꼬치가 많이 생겼더라고. 가게가. 한 번도 안 먹어봤어. 근데 이번 주, 그러니까 지난주 말고 지지난주에 가서 제가 양꼬치를 저녁에 사와가지고 집에서 소주 한잔 했거든요. 되게 맛있더라고요, 양꼬치가. 호우 양꼬치? 뭐 근데. 그래서 이제 지난주에 갔었고, 이번 주, 그러니까 이번 주 어제 그제 금요일 날 또 나갔습니다. 밤 한 때는 7시, 아, 8시쯤 나가고, 8시쯤 나갔어요, 사러. 근데 사람 되게 많더라고. 최근에 금요일 날 사람 별로 많지 않았는데, 오후, 그날 보니까 동네 길거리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또 식당들도 꽉꽉 차 있더라고. 꽉꽉은 아니지만. 그래서 좀 좋아지겠구나 했는데, 좋아지는구나 했는데 진짜 좋아지네. 서비스업 지수가 미국입니다만 이제 69.1까지 올라갔어. 많이 좋아졌죠? 이게 역대 최고치라 그래요. 역대 최고치. 역대 최고치. 사상 최고치야. 서비스 PMI가 69가 나온 게 없은 모양이에요. 52 기준이고 되게 뭐 중국 같은 경우에는 뭐 52, 51 좋아야 53, 54 그러잖아요. 근데 69 엄청 좋아진 거지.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오미크론 얘기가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디디추싱 상장 폐지 소식이 좀 시장에 좀 실망적이었어요. 정부에서, 그러니까 사실은 뭐 중국 정부가 처음 잘못한 건가? 미국 정부가 잘못한 건가? 어쨌든 미중 간의 갈등 때문에 지금 알리바바 ADR은 뭐 상장 폐지 안 되겠지만 디디추싱이 상장 폐지 아마도 중국 눈치를 더 받겠죠. 이 디디추싱이 이제 우버 같은 회사거든. 우버. 그러니까 공유 차량인데 상장 폐지를 하기로 했대요. 참. 그 다음에 이제 도큐사인이라는 서명업체가 있는데 이게 이제 가이던스를 좀 낮게 냈어요. 실적도 안 좋았지만. 그러면서 40% 이상 폭락을 했다 그래요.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의 서명업체는 이제 막 우리나라 서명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네이버 서명, 카카오 서명, 뭐 우죽순 서명 시작했는데 아마 살아남는 것은 카카오만 살아남을 것이다. 앞으로 2, 3년 지나봐라. 요게 이제 대체적인 시각이에요. 결국 카카오는 살아남을걸? <laughs> 이런 거. 예. 도큐사인이 지금 실적 분야로 40% 이상 폭락이다.
그리고 하여튼 테슬라가 많이 내렸고, 애플, 엔비디아도 많이 내렸어요. 엔비디아 4% 내렸고, 도큐사인 42%, 마지막에 42% 내렸고, AMD도 4% 내렸고, 이제 최근에 가장 잘 올라갔던 게 이제 반도체의 엔비디, 그러니까 반도체의 그 비메모리 쪽이죠. 엔비디아하고 AMD 쪽인데 이 두 개가 좀 많이 내렸습니다. 엔비디아하고 AMD. 그러면서 요즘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비메모리 엔비디아 AMD 너무 많이 올랐는데 보니까 뒤돌아보니까 삼성전자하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별로 안 올랐네. 결국 말이야. 지금 뭐 전기차, 메타버스 이거 전부 반도체 쓰는 거 아니야? 반도체? 그러니까 비메모리가 지금 많이 올랐지만 앞으로 메모리도 많이 올라갈 것 같아. 메모리. 반도체 품귀 현상 나는 거 아니야? 메타버스, 전기차. 그래요. 그래서 지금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1분기, 2분기 좀 약할 때, 전통적으로 1, 2분기 약하니까 1분기 약할 때 그때 반도체 산호차, 그래서 삼성전자 올라가나? 그래서 하여튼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하고 그 우수마발들 잘 보자라는 말씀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잘 봐보자. 그래요. 달러 지수는 뭐 96에 그대로 있고 말이죠. 10년물 국채금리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1.341까지 왔어요. 야, 거의 도대체 뭐 알 수가 없네. 달러는 강세를 유지하는데 아주 강세는 아니지만 92까지 갔잖아요, 옛날에. 금리는 또 내려가고 있어. 참 이해가 안 된다 진짜. 하여튼 그렇게 해가지고 흘러 흘러 지금 오늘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뭐 해외 지수는 그렇다 치고 국내의 시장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종합지수가 3일째 이제 강하게 올라왔는데 제가 적삼병이다 라고 많이 이제 흥분해서 말했잖아요. 이제 바닥 찍었다. 어쨌든 종합지수 코스피 3일 올라왔으니까 바닥 찍은 거야. 바닥 탈출한 거야. 그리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3일 올라왔으니까 오늘 차익 매물 좀 나오겠죠. 그래서 오늘 차익 매물 나온다, 차익 매물 나온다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차익 매물 좀 나오겠다. 아침에 이렇게 보시고 차익 매물 나올 때 적삼병이니까 저점에서 사야 돼요, 여러분들. 저점서. 오늘도 제가 볼 때는 아침에 비리비리 하다가 오후에 올라가지 않을까? 오늘도 또 양봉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오늘 장중에 밑으로 내리까는 모습 별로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장 초반에 갭상승에서 출발하면은 사지 마. 그래서 장중 바닥 찍었을 때 사자 이거지. 이번 최근 3일 동안도 보세요. 아침에 사면 물 먹어. 아침에 사면은. 아침에 사지 말고 바닥 찍을 때 산 거야. 바닥 찍었을 때. 대표적으로 이날 아침에 샀으면 물 먹었죠. 이날.
오늘 와서 물 먹었어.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이제 양봉 내고 있죠. 좀 내려갔을 때, 아침 바로 사지 말고 내려갔을 때 사야 되잖아요. 조금 있다가 기다렸다가 이렇게 내려갔을 때 한 9시 반 10시 정도까지 기다리면 돼. 9시 반 10시 정도까지 기다렸다가 그때까지 기다렸다 사는 게 좋아요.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 반도체 얘기를 많이 하니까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2주 전부터 반도체를 쭉 여러분한테 긴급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는데, 물론 삼성전자를 많이 얘기해요. 해외에서는 삼성전자도 좋습니다. 좋아요. 제가 볼 때 삼성전자도 지금 살 때라고 봐요. 근데 삼성전자 쫓아가지 말고 깔아 사자 이거지. 지난번에도 제가 이제 여기 갔을 때 사지 말라 그랬잖아요. 여기 이거 사면 안 돼. 물린다. 내려갈 때 사자. 60일까지 기다려보자 그랬는데 60일까지 더 내려왔잖아요. 60일까지 올 거다 그랬는데 60일보다 더 내려왔어. 더 내려왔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다시 올라왔는데, 이제 오늘은 이제 그 삼성전자가 이제 또 골든 크로스야. 오늘도 내릴 거야 아마. GC가 났으니까. 그래서 오늘도 아마 여러분들 급하게 사지 말고 삼성전자 사시는 분들은 좀 기다렸다 사면 돼요. 기다렸다가 저쯤에 깔아놓고 얼마까지 내려갈지 모르겠어. 74,000 한 200원까지 내려갈려나? 잘 모르겠어. 74,300원까지, 74,600원까지 모르겠네. 하여튼 좀 내려가면 사자. 아침에 뭐 사지 말고. 하이닉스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너무 급하게 사지 말고 좀 내려가면 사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보다 뭐 삼성전자가 낫지 뭐. 굳이 뭐 뉴욕에 가가지고 마이크론 살 필요 있습니까? 우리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나오는데. 그리고 반도체의 그 소부장. 제가 지난번에 쭉 토요일날 특집에서, 토요일 특집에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렸어요. 토요일 특집에서 요거 쭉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반도체 종목 중에서 조금 중소형주 5개. 사실 뭐 중형이라고 하기도 어려워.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예를 들어 한 뭐 1조 되면은 이건 뭐 중소형주 아니잖아요. 미국에서 봐서는 중소형주인가? 하여튼 우리나라에서는 중소형주 아니야. 자, 한미반도체. 자, 한미반도체 설명은 다 드렸습니다. 토요일날 내용을 참조하시바라 했고, 토요일날 보면 제가 쭉 설명 다 드렸어요. 어떤 내용이다, 한미반도체가. 그래서 한미반도체 시가총액이 현재 1조 8천억. 비싸다 싶으면 비싸고 비싸지 않다 싶으면 비싸지 않은 종목인데, 이 한미반도체는 진짜 알짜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고점 막 돌파 후에 직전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 돌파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제 많이 올랐다 그러면 경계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경계하시는 분들은 사지 마세요. 근데 돌파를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면 좋아요. 한미반도체. 두 번째 덕산 테코피아. 자, 이거 시가총액이 좀 쌉니다. 싸요.
약간 싸죠? 요거는 5,300억. 5천억짜리면 사실은 뭐 싸다라고 할 수, 뭐 중소형주는 아니고 중견주쯤 돼요. 중견주. 덕산 테코피아. 덕산그룹인데, 조금 이제 아까처럼 이제 고점까지 올라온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거 좋잖아요. 한미반도체 고점까지 너무 많이 올랐어 하시는 분들은 이건 올랐다가 내렸으니까 20일까지 와가지고 한 4일 정도 지지받으니까 딱 좋죠? 딱 좋아. 예, 덕산 테코피아 반도체 종목입니다. FST 이것도 시가총액이 5,400억, 5,400억. 덕산테코피랑 비슷하네. 5천억대 5,400억. 아, 괜찮아. 덕산테코피아. 요것도 제가, FST 괜찮아. 요것도 제가 쭉 설명 다 드려놨어요. 토요일날 보시면 됩니다. FST 뭐하는 회사인가는 내가 설명해놨는데, 요거가, 그래서 첨단 쪽이야. 반도체의, 그러니까 이제 메모리 반도체를 만드는 쪽에 첨단 쪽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FST. 바닥을 딱 가지고, 요거 이제 그 오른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좋죠. 별로 안 올랐잖아. 목요일과 금요일 이틀 동안 조금 바닥 탈출하려고 그랬는데 뭐 괜찮죠. 괜찮습니다. FST. 다음에 이제 원익 IPS도 조금 커요. 원익 IPS는 시가총액이 2조 1천억, 2조를 넘어가죠. 아까는 5천억짜리였는데 2조 1천억 원익 IPS. 근데 이거 다 아시는 종목이죠. 원익 IPS는 뭐 그야말로 대표적인 장비회사입니다. 장비 중에서 대표적인 장비회사예요. 그래서 이 장비회사 4만원대 있는데 뭐 전공정 후공정 해가지고 어떤 장비에서 가장 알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인데, 주가는 목금 좀 올랐습니다만은 뭐 이렇게 많이 올랐다 볼 수는 없죠. 자, 42,000원대 이거 뭐 괜찮죠. 원익 IPS. 자, 마지막입니다. 원익 QNC. 원익을 너무 내가 좋아하나? 원익 QNC. 이거는 장비가 아니라 부품 쪽. 부품 쪽인데, 요거는 지금 이제 주가가 고점을 막 돌파할 듯 말 듯, 할 듯 말 듯. 아까 고차트랑 비슷하죠. 한미반도체. 요것도 돌파할 듯 말 듯. 돌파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하시면 됩니다. 원익 QNC. 예, 부품 쪽인데, 아, 예. 그쵸. 부품 쪽. 네. 네, 요거 막 돌파할 듯 말 듯, 돌파할 듯 할 듯 말 듯 하잖아요. 탁 돌파할 듯 말 듯. 그러니까 한미반도체랑 요거랑 비슷한데, 예, 요런 거 돌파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 요렇게 해가지고. 자, 오늘은 반도체에서 5개 종목, 반도체 5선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간략하게 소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그리고 이벤트가 있나 모르겠네. 이벤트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이벤트 있나? 아, 이벤트 늘 보는 건데 이벤트 있나 한번 봐볼게요. 저도 잘 몰라요. 이건 진짜 복불복이야. 아, 그날 이벤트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복불복이야. 있나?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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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이야, 있다, 오늘. 이벤트 있어요. 이벤트 있어. 오, 이벤트 있네. 짜잔. 어디서 보여드릴까? 있다, 있다. 여기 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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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이벤트. 이게 뭐야. 안 나와, 왜. 나온다. 자, 이벤트 보이죠? 한 달에 33만원. 좋아요. 전화번호는 02-340-4651. 3490-4651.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오늘 월요일입니다. 좋은 월요일 되시기 바라겠고, 12월은 기회의 기간들, 양도세니 뭐니 해가지고 어수선하죠. 요럴 때 여러분들은 길게 보면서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맞이한 겁니다. 길게 봤을 때 저가 매수의 기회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 길게 보면서 이번 주 선물 옵션 만기 있는데 요것도 뭐 매일 있는 거죠. 뭐 매 달마다 매 분기마다 한 번씩 있는 건데 요걸 또 기회를 해서 한번 좋은 기회를 잡으자. 예, 그렇게 기회의 관점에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국전약품 아주 멋지게 또 한 3, 40%나 40%좀 났나요? 3, 40%. 자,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월요일인데 한번 말씀드린 대로 저점 전략 한번 잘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